비문증과 시신경의 관계. 비문증은 유리체가 혼탁해지는 겁니다. 점선띠 날파리가 떠다니는 거, 유리체 혼탁. 노화로 인한 비문증, 뭐 비문증이 포도막염이라는 비문증, 또 외상으로 인한 비문증, 출혈로 인한 비문증, 또 망막의 열공이나 천공으로 인한 비문증, 망막 박리로 인한 비문증, 또 여러 가지 원인이 있는데 노화로 인한 비문증, 노화로 인한 비문증은 유리체 후반부가 망막으로부터 떨어져 나오면서 생기는 비문증, 유리체 액화라는 유리체 혼탁이 되는 현상입니다. 충분히 잠을 자는 거, 젊은 사람들은 스트레스로 많이 오고 이제 40대 이후에는 노화로 혈액순환 장애로 많이 오게 됩니다. 근본적인 치료, 간과 신장을 좋게 하고 충분히 잠을 자고 또 스트레스 받지 않고 유산소 운동을 하고 따뜻한 물을 하고 20대 20 법칙에서 눈을 자주 쉬게 해주는 것이 또 중요합니다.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정성껏 답하겠습니다. 시력을 살리는 한의학 눈사랑입니다.